본 영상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2의 x승을 x축 이동시켜서 gx라고 하고 gx를 y축에 대칭 이동시켜서 hx를 얻었고, 그런데 gx하고 hx가 y축에서 만나는 점을 ab라고 하고, 이게 그래프 문제일까 계산 문제일까 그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 돼. 그래서 일단은 계산으로 좀 끌고 갈게요. 왜냐면 이동량 몰라요. 그런데다가 복잡해요. 하나 더 그려야 돼요 지금. 그래서 fx는 2의 x승, 그 다음에 이동을 해서 gx는 2의 x-m승, 그 다음에 y축 대칭 이동시켰으면, 요거 y축 대칭 이동시켰으면 x 바꿔야 되죠. 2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hx 다 잡아주고, 그 다음에 gx에서 뭐 뽑아내냐면 y축과 만나는 거니까 x equal 0 잡아놓고, 됐지? 그 다음에 hx도 x 0 잡아주고, 그러면 따라서 그렇지, 맞아. 요런 문제 많았었어. 하고 그 다음에 2에 0승이 있어 이렇게. 근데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밑에 있는지 몰라. 근데 요 위 아래 값이 요거 얘네들은 전부 다 요건 1이고 요건 지수니까 양수고, 근데 누가 위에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빼놓고 절대값 이렇게 한 다음에, 자 여기 이제 여기입니다. 여기. 그래서 2의 마이너스 m승 마이너스 1이 7인 경우, 2의 마이너스 m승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7인 경우, 보면 알겠지만 이거 안 돼요. 예, 지수항의 값이 음수 나와요. 예. 요쪽이 답이겠지. 여기. 예. 자, 어떤 함수가 있는데 f x는 y, 여기에 x, y가 있고 얘를 갖다가 2, 마이너스 3을 기준점으로 해서 보내버린 거야. 원점 보내듯이. 그래서 여기 한 점이 x, x prime, y prime이 됐다는 얘기지. 오케이? 그래서 이 함수식을 잡는 과정이 뭐라고 그랬냐면, 얘하고 옮겨간 점하고 이 대응점의 x값 평균, y값 평균이 나오니까 따라서 2분의 x 플러스 x prime은 2, 2분의 y 플러스 y prime은 3.
그래서 여기서 x는 정리하고 여기다 집어넣고 해서 그 다음에 또 y는 정리해서 여기다 집어넣고. 그러니까 f 저식을 그대로 활용해서 여기에 4-x prime, 그 다음에 y 대신에 이게 2, 3, 아, 2 마이너스 3이구나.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y, 저기 뭐지? y prime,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y prime. 이렇게 요 식이 fx. 여기에 x 값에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고. 오케이? 네. 점대칭. 여기 요거 고치세요. 여기 마이너스 m 나와 있는 거 있거든? 플러스로 고치세요. 여기 요거 플러스요, 플러스. 뭐 시킨 대로 그냥 써야죠. 뭐 F0 A의 n승 G6 뭐야 A의 2m 플러스 m 마이너스 6m. 그 다음에 여기에 곱하면 4니까 따라서 A의 3m 플러스 m 마이너스 6m이죠. 그래서 봐. 2m m equal 4 이렇게 나온 건가 지금? 아, 여기 요거 다시 별표, 이거 별표, 이거. 자, 이게 선대칭 도형입니다. 네. 뭐 우리는 함수지만 넓은 의미에서 선대칭. 네. 요거 할 줄 알아야 돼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찍 해놓고 여기가 2가 있어. 어떤 도형이 선대칭인데 얘네들이 지수함수라고 하면 하나가 이렇게 생겼으면 다른 하나가 대칭 형태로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거의 fx고 여기가 gx라고 할 때 요 두 함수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잡느냐. 예.
자, 요 E에서 왼쪽으로 A만큼 떨어진 곳에 이렇게 위치를 하나 잡을 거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똑같이 A만큼 떨어진 곳에 위치를 하나 이렇게 잡을 거예요. 외워야 돼요. 그러면 자, 요 밑에 걸 써도 되고 위에 걸 써도 되는데 이 선대칭 도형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하고 여기가 같은 높이라는 거예요. 같은 높이. 즉, 요 점을 잡을까? 요 점. F에 2에서 오른쪽으로 A만큼 떨어진 곳에 함수값하고 같은 함수값이 다른 함수에서 G 2에서 A만큼 왼쪽으로 떨어진 곳, 이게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네. 이게 같다. 즉, 따라서 요 A가 이제 X라고 얘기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뭐 A를 구하시오가 아니고 E 그러니까 E 플러스 X는 G E 마이너스 X. 예, 요 관계가 성립돼야 돼. 예, 이것도 마찬가지. 예, 학교에서 이제 1등급 걸러내려고 내는 문제, 모의고사 기출, 그 다음에 고3, 수능 앞둔 고3, N수생용 개념이긴 한데 학교 시험 어렵게 나오면 마지막에 빡 박히는 문제입니다. 뭐 하면 된다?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관계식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. 왜? 이 관계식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. 그래서 점대칭하고 선대칭이 사실 그래프 개형에서 이 뺄래야 뺄 수 없는 주제고, 우리가 말하는 뭐 X축 방향 평행이동, 뭐 Y축 방향 뭐 이동 요런 거, 그 다음에 절대값, 요거는 전부 다 유치한 수준이고, 예, 여기서 말한 이 선대칭하고 점대칭 정확히 이제 요거 쓸 줄 알아야 되고, 아까 뭐가 나왔냐면 이거 fx 마이너스 gx, 예, 빼기 함수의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거, 예, 요 라인을 기준으로 접어 올리고 그 접어 올린 라인이 x축이 된다는 개념. 특히 이 gx라기보다는 예, k가 더 좋죠. 상수 함수가 나왔을 때 그래야 x축이 되니까 fx 마이너스 k의 절대값, k 쫙 그어놓고 k 아래쪽을 접어 올림과 동시에 그 k 라인, 상수 라인이 x축이 되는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.
다음 이거는 밑이 같으니까 그냥 지수법칙 쓰면 돼. Fx는 a의 x제곱 플러스 x, 이거 부호 바뀌죠? 마이너스 3x 플러스 5 이렇게 됐지? 그런데 a는 그냥 0보다 크다라고 했어. 그러니까 이 자식이 지금 증가함수인지 이 자식이 감소함수인지 그거 몰라. 그런데 최소값이 4가 나왔다. 얘가 4가 나왔다는 거야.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요 지수에 붙어있는 2차식에 미정계수가 없어. 그러면은 경우수 나눌 수 있겠네. 오케이. 그래서 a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fx. 네. 됐죠? 네. 그러면 얘가 만약에 <clears throat> a가 0보다 1보다 크다. 이렇게 생겼을 거고. 됐지? 그 다음에 여기에 x값이 뭐가 없지? 제한 범위가 없지. 그러니까 요 놈이 x-1의 제곱 플러스 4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지수는 무조건 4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. 그러면 4가 여길 거 아니야. 이렇게. 그래서 지수에서 나올 수 있는 숫자가 4 이상이니까 그려지는, 그러니까 나오는 함수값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렇게. 됐지? 오케이. 그러면 여기가 4라는 거지. 그런데 만약에 a가 0과 1 사이야. 이거 경우수 나누는 건 시험에 100%예요. A 밑 결정해주고 문제 푸는 거 아니에요. A가 0과 1 사이일 때 A가 1보다 클 때는 무조건 하는 겁니다. 둘로 나누는 거예요. 네? 수투 이상 미적분 들어가면 그래프 4개, 5개 그려놓고 거기서 개형 찾아요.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어야 돼. 2학년부터는. 1학년 때 생각하면 안 돼요. 나중에 저 유튜브 보겠지. <clears throat> 구독은 했냐? 자, 0과 1 사이일 때 이렇게 내려가겠죠. 맞죠? 이거 본 적 기억날 건데, 이거 출제율 높은데, 이거. 저 식에서 4 이상이라고 나왔지. 그러면 띠 긋고 4 나오고 이상이니까 그래프가 여기란 말이야. 이렇게. 그러면 최소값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. 지금 최대값 가지고 있는데. 요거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쌤은 좀 높이, 예, 출제율 좀 높게 잡습니다. 요 개념.
어디? X를 잘라주면 잘해요. 근데 X를 안 잘라주면 이 범위를 못 구해요. 아, 구할 생각을 아예 안 해. 왜? X가 1에서 2까지 여기에 너무 익숙해져 있고 그것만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범위가 있을 때만. 없으면 생각을 안 해. 그래서 이 문제 예, 별표 쳐놓으세요. 그 다음에 14번. 예. 좀 쉽네요. 예. 정의역 이렇게 나오면은 그 다음에 뭐 할지 그냥 눈에 보이잖아. 예, 이런 거 잘 안 되니까. 이렇게. 그래서 예, 3의 x승 예, 증가함수니까 뭐니 이거. 여기서 최대값은 4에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1의 x승이니까 이거 감소함수잖아요. 그럼 최대값은 그 마이너스 2에서 나올 거 아닙니까? 그 쉬운 문제예요, 이거. 오케이? 자, 이것도 쉬운 문제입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수투에서 나오는 표현이 미리 나왔는데 이거 밑에다가 이렇게만 좀 적어줄까요? 이렇게. 예, 구간. 닫힌 구간이라고 아까 소개됐던 거. 예, 마이너스 1 이상 2 이하. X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다. 그래프를 자른 거다. 미수가 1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 그려놓고 자른 거다. 뭐 최대 최소는 약 끝에서 나오니까 굉장히 쉬운 거고. 그쵸? 아까 나온 그 13번 문제 끝 문제보다 요런 거 잘해요. 요런 것도 하거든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, 2차 함수 지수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의 범위는 x equal 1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 멀다. 딱 봐도 멀죠? 이렇게 3 가깝죠? x equal 3. 그래서 지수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의 범위는 예, f2가 최소값이고 그 다음에 f-1이 최대값이야. 지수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이. 이거를 분리해서 챙긴 다음에 얘 2의 x니까 지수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이 여기서 여기까지. 즉 f2에서 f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1이라고 작은 거 아니에요. 이게 더 커요. 이게 더 작아요. 그 다음에 요거 2의 x승이에요. 어? 그치? 오케이? 그리고 물어보는 게 최대값, 최소값이니까 요 값, 요 값을 물어보는 거야. 여기를 물어보는 거야. 아, 이 F, 요 F하고 헷갈리겠다. 이거 뭐라고 할까, 이거? 요거를 GX라고 좀 바꾸고, 예. G 뭐였지, 이거? E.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이렇게 바꾸자. 어? 지수만 딱 GX라고 뽑아내는 거야.